오늘은 이제 교육부의 교육정책과 그 다음에 대학의 학종평가 방향에 따른 어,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연세대학교가 진로선택 과목, 그 학생의 선택과 대학의 평가에서 그, 그 전문교과나 심화 과목과 같은 진로선택 과목에 대한 평가를 반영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불과 이제 하루 이틀 전에 바로 고려대학교가 어, 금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향을 발표하면서 이수한 과목의 난이도도 평가에 반영하겠다는 이야기를 갖다 발표하였습니다. 이처럼 어, 각 대학들은 지금 올해 서류 블라인드 평가가 되니까 심화된 과목을 공부했는지를 평가에 반영하려고 합니다. 실예로 작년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휴브레인에서 합격한 학생들 중에서 내신 이 등급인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이 서울대 전기정보, 전기전자공학부에 들어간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심화된 과목, 일반 통계학을 공부하고 선형대수학을 공부하고 이렇게 심화된 과목을 갖다 학습했던 과정들이 충분히 나타납니다. 특목고 자사고의 내신 사 등급 대인 학생이 연대고대에 들어가, 고대에 들어가고 이런 학생들에 대한 경우에도 반드시 뭐가 있었냐면 심화학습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도 언급했듯이 연대 면접형으로 합격한 어, 일반고의 연대 면접형의 삼 등급 초반대가 이제 합격을 했었죠. 이 학생의 경우에도 반드시 심화된 학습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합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고대가 발표한 이런 학생부 종합전 평가 방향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일부 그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지난번에 계속 언급해드렸던 대학들의 평가 방향을 한번 서머리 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나왔던 서울대학교의 자기소개서 우수 사례, 그 다음에 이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새롭게 써야 될, 그러니까 새롭게 대학의 평가 방향에 맞춰서 써야 할 자소서의 사례를 갖다 세 가지 사례를 갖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발표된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됐죠? 여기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교과학습 발달 상황에 나타난 지원자의 전체 교과 성취 수준을 통해 입학사정관은 지원자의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자기개발 의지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교과 성적은 단순히 절대적인 점수와 등급만으로 평가하지 않으며 이수 과목의 난이도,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이수자 수 등 여러 가지 상황을 함께 고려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온 게 뭐죠? 이수 과목의 난이도를 보겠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뭐죠? 전문교과, 그 다음에 진로선택 과목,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합니다. 꾸준히 우수한 성적을 유지한 경우뿐만 아니라 성적이 점차 향상된 경우에도 학업적 측면에서의 성장 잠재력과 자기개발 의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소개서 엔지 사례와 이렇게 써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제 자소서의 우수 사례를 갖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일한 현상을 두고 미래의 상황을 예상하는 경우에도 학파마다 다른 해석, 해석과 예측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게 되면서 경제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경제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는 혼자 고등학생들이 배우는 경제 교과서를 구해 읽어보기도 하고 대학생들이 많이 본다는 원서로 공부해보기도 하면서, 여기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대학생들이 많이 본다는 원서로 공부했다는 내용이 나오죠. 이게 우수한 사례라고 이제 고려대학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라는 꿈을 조금씩 구체화시켜 왔습니다. 지금 저는 국제경제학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국가의 경제 상황이 환율의 변동을 가져오고 환율의 변동이 주변 국가들의 경제 상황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일련의 과정과 효과들이 너무 놀랍고 흥미롭습니다. 장차 저의 진로 희망은 국제경제학, 특히 국제금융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지금 뭘 했죠? 대학생들이 많이 보는 원서를 통해서 공부하고 있다는 내용도 썼고요. 국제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다는 내용을 하고 있죠. 국제경제학이 어디요? 대학의 그 바로 이제 전공 과목에 있는 학문이 바로 국제경제학이죠. 그래서 국제경제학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고 있다는 내용을 갖다 자소서에 썼는데 이것이 우수하다고 고려대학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죠? 근데 이런 경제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스스로 찾아서 학습하는 과정을 나타나죠. 조금 이따 보여드릴 서울대학교의 자기소개서 우수 사례와 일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학의 평가 방향이 뭐라고요? 바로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울대학교가 이제 금년도 어, 교사연수 자료집에서 이야기한 것은 뭐냐면, 교육과정의 내용과 깊이 있는 학습 경험이, 학습 경험이 대학 수학의 가장 예측 가능성이 높은 전형 요소라고 얘기했고, 대학 예비교육과정 이수 내용, 심화 수준의 교육과정 이수 내용, 독서활동이 가장 영향력이 강한 입학전형 요소로 사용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꾸만 소개시켜 드리는 것은 바뀐, 그죠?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을 가장 우수하게 그 보는 점이 무엇이다라는 점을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 성균관대 컨퍼런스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지금까지는 교과성적, 교과활동, 교과활동이었다고 한다면 학점제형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교과성적에다가 뭐가 들어갔죠? 학생의 교과목 선택을 평가에 반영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전에 발표했던 저, 그 연대, 중앙대, 경희대 등 다섯 개 대학의 어, 진로 선택 과목, 학생의 선택과 대학의 평가에 대한 그 내용들을 보면 그 안에 나오는 내용이죠. 대학 입학사정관들이 어떻게 본다? 작년까지만 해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것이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의미 있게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밀렸죠. 그 다음으로요. 뭐 삼 점 칠오 점이었습니다. 그럼 가장 높이 보는 과목이 뭐였다고요? 진로 선택 과목 이수 과목 수와 과목별 난이도 및 수준, 위계, 전문교과 이수 여부 등을 종합하여 평가. 이제는 이렇게 되니까 가장 대학들이 이제 그 심도 있게 바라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전문교과, 진로 선택 과목 난이도, 이거를 갖다 가장 의미 있게 평가를 한다고 얘기해요. 내신은 어떻죠? 내신은 바로 세 번째입니다. 지난번에도 보였던 서울대학교 자기소개서 예시입니다. 서울대학교의 학교 설명에서 있었던 자기소개서 예시인데 이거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제 바뀌는 어떤 평가 방향에 따른 자기소개서는 어떤 것이 우수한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생명과학 원을 배우며 신경계와 고통의 밀접한 관계를 알게 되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었으나 자세한 설명이 없었고 생명과학 이에도 신경계에 대한 단원이 없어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 고급 생명과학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학교의 수업 개설을 건의했으나 신청 인원수가 부족하여 수업 개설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인터넷과 전문서적을 찾아 읽어보며 지식을 얻을 수밖에 없었는데 내용이 어려워 제한된 내용의 보고서를 동아리 내에서 발표하는 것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경험을 통해 평소 관심이 있던 동물의 질병에 관련된 논문과 기사들을 많이 접할 수 있었고 우리나라와는 달리 외국에서는 동물 호스피스 개념이 발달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바로 이게 뭡니까? 아까 고려대학교에서 얘기한 거 똑같죠. 경제 과목이 없었는데 스스로 어, 대학생들이 많이 보는 원서를 찾아 공부했고 지금은 국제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다는 내용이었고, 여기서 서울대학교가 작년도 학교 설명에서 얘기했던 것은 바로 이제 나는 이제 뭐를 공부하고 싶었냐면 신경계를 공부하고 싶었는데 이게 고급 생명과학이 있는 거예요. 근데 고급 생명과학 개설되지 않았는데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어, 인터넷과 전문서적을 찾아보며 공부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이래서 어, 심화학습한 과정을 학교의 교육과정이 없다고 한다면 스스로 찾아서 학습한 과정이 가장 의미 있게 올해 자소서의 평가 방향 아닐까 저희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자기소개서의 지도 사례를 갖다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의예과입니다. 생명과학원에서 우리 몸의 방어작용을 배우며 백신의 흥미를 느껴 심화학습을 하던 중 아직도 백신이 없는 바이러스 질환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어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급 생명과학을 수강하며 바이러스 돌연변이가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나 그 이상의 이해는 어려웠습니다. 관련 도서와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도 답을 찾아보려 했으나 한계가 있어 논문을 검색했는데 처음에는 대부분이 영어 논문이라 학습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논문을 하나 정하고 단어를 정리하며 반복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의 모든 항원이 항체를 만드는 것은 아니고 항체를 생산해낼 수 있는 바이러스 항원을 라고 하는데 이것을 찾는 것이 백신 개발을 어렵게 만드는, 만든다는 명쾌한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영어 논문 학습의 자신감과 의대에 진학해 백신 면역을 연구해보고 싶은 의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떻죠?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가 되게 나타나 있죠. 영어 논문을 갖다 읽기 위해서 영어 논문을 극복하기 위한 과정이 잘 나타나 있죠. 그죠?
이제 요번에 이제 기계공학을 보겠습니다. 물리투 과목을 통해서 전자기파에 대하여 간략히 배우고 나서 정보를 나르는 전기적 신호의 물리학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고급 물리학 교과에서도 그만큼의 내용을 다루고 있지는 않아서 결국에는 독학을 마음먹었습니다. 특히 제가 궁금했던 점은 파동은 서로 다른 매질들 사이의 경계면에서 일부는 반사되고 일부는 투과되어 진행하는데 전자기파를 수신하는 회로에서는 반사가 일어날까, 일어난다면 어떤 문제점이 있고 공학적으로 어떻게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대학 일반 물리학 책에서도 그에 대한 답은 찾을 수 없어 물리학 선생님들께 자문을 구한 결과 맥스웰 방정식도 중요하지만 파동 일반의 성질에 대한 심화된 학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영문도서 The Physics of Waves로 임피던스 매칭에 대하여 공부하고 수신회로의 임피던스를 조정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았습니다. 이후로는 스스로 선택한 도서를 읽기 시작하며 트랜스미션 라인에 대해서 공부하는 등 전자전기 공학을 위한 물리학적 기초 지식을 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여기서 뭐죠? 영문도서, 그죠를 공부했고, 여기 대학 일반 물리학 책에도 없어 맥스웰 중요한 파동 일반의 성질에 대한 심화된 학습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바로 영문 도서들을 읽으면서 공부한, 스스로 독학했던 과정들이 나타나죠. 이런 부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을 잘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이제 경영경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경제 수업을 들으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 여부를 놓고 벌어진 경제학자들 간의 논쟁에 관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경제현상에 윤리가 개입될 수 있는지를 탐구해보며 궁극적으로 기업가는 정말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할 의무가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교과서의 설명만으로는 정확한 논의를 파악할 수 없었기에 결국 저는 인터넷과 도서관에서 정보를 수집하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경영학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선 경제에 대한 탄탄한 이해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여 맨큐의 경제학을 교재로 선정했습니다. 혼자서 전문서적을 이해하는 일이 쉽지 않아 케이무크의 경제학 들어가기를 틈틈이 수강하며 학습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스스로 공부한 내용을 수업 시간에 완벽하게 발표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매일 한 시간씩 한 달 동안 꾸준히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비록 발표 시간은 단 십 분이었지만 저는 이 과정을 통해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프리드먼의 주장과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애로의 주장이 겉보기엔 상반되지만 경제적 관점으로 보면 사실 같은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본질은 이윤 극대화이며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지는 이유는 사실 장기적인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 수단이라는 결론을 도출한 이후 저는 경영학과에 입학하여 국내 대기업들의 가족 승계 현상이 해당 기업이 매출 성장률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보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 어떻습니까? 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학교의 교육과정이 없었을 때 내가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스스로 찾아서 한 과정, 계속 반복 말씀을 드렸죠. 이런 부분들이 올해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장 큰 핵심적인 평가 요소가 될 겁니다. 자, 요번에 최근에 나온 고려대학교에서도 이수된 과목의 난이도를 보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어, 자기소개서에 경제 과목이 없었는데 어, 대학에서의 경제, 대학생들이 많이 보는 원서들을 찾아보며 공부했고, 아까 국제경제하고 공부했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어, 대학들이 원하는 인재상이라는 것은 학교의 교육과정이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스스로 찾아보면서 학습하는 과정, 근데 스스로 찾아 학습하는 과정이 바로 심화된 과정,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 과정에서 심화된 과정을 공부하는 것이 바로 대학들이 바라는 그 인재상이라고 보고 바로 대학들이 뽑고자 하는 학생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대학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모든 대학들의 공통적인 내용은 교육과정의 내용과 심화된 학습 경험을 갖다 가장 그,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우수하게 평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소개서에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나타나야 됩니다. 내가 심화된 학습 과정을 갖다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나타내고, 학교 교육과정이 없다고 한다면 스스로 찾아서 학습한 과정 나타낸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